안녕하세요. 덕질하는 누나 브로리입니다. 국민 램 용량이 십육 기가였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아 이제는 벌써 삼십이 기가 시대가 열렸습니다. 참 세월 빠르죠. 최근에 컴 맞추시는 분들 보면요, 십육 기가가 별로 없어요. 거의 대다수가 이왕이면 삼십이 기가 쪽을 알아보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메모리 용량이 육십사 기가라면요? 아 이거 완전 막 기상청 슈퍼컴퓨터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제품, 대용량 메모리 무려 육십사 기가 듀얼 채널입니다. 정식으로 소개해드릴게요. Patriot VIPER Elite 파이브. 디자인부터 보면요, 깔끔한 모나미 컬러부터 눈에 들어옵니다. 원래 이런 흰검 조합은 살짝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바이퍼 로고가 측면의 존재감이 묻혔습니다. 뭔가 엄청 세 보이죠? 폭주족 느낌이에요. 다행스럽게도 알지비가 없는 게 신의 한 수입니다. 만약에 있었으면 과함에 과함이 더해진 그런 이미지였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clock 육천 메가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최근 나오는 일명 시금치 디디알 파이브가 오천육백 메가헤르츠부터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clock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이건 해명이 살짝 필요하네요. 낮은 게 맞긴 한데요, 절대 낮은 게 아닙니다. 자세한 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얘는요, 대신 용량이 깡패예요. 삼십이 기가바이트 두 개 구성으로 총 육십사 기가입니다. 예전에 컴 맞출 때요, 국룰이 보통 십육 기가였거든요. 뭐 요즘 들어서 삼십이 기가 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체 그럼 육십사 기가는 뭐하러 쓰냐, 삼십이 기가도 다 못 쓸 텐데 그거 돈 낭비 아니냐? 네, 솔직히 다 필요한 제품은 아니에요. 퀘이사존 구독자 기준으로 분명히 작업 관리자나 켜놓고 thread 몇 개나 돌아가나, 내 메모리 용량 얼마나 쓰고 있나, 이런 거에 환장하시는 분들 말고는 주류 용량이 아니에요. 특히나 게이머분들 기준으로 육십사 기가 다 쓴다? 여러분, 그런 게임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 다만 영상 편집 쪽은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에펙에서 미리 보기 할 때라던가 효과가 다양한 영상 파일을 렌더링 할 때는요, 이게 체감이 엄청 커요. 우리가 게임 프레임 그 쬐끔 올리겠다고 오공구공 웃돈 주고 사는 것처럼 영상 편집자 기준에서 메모리 용량 마치 글카 성능이랑 비슷합니다. 뭐 물론 정확하게 글카는요, 게이머건 편집자건 둘 다 중요하겠지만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제품 선택할 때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또 있어요. 이거 절대 메모리 용량만 보시면 안 되고요, 쿼드 채널 구성이냐 듀얼 채널 구성이냐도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게 같은 용량이라고 해도요, 십육 기가 네 개랑 삼십이 기가 두 개 쓰는 거는 성능이 다른 환경도 존재합니다. 이 부분은 에디님이 실험을 한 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따라서 얘처럼 같은 육십사 기가라도 삼십이 기가 두 개짜리 이런 듀얼 채널로 구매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자, 이제 성능 쪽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한 가지 강조할 만한 내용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 이거 육천 메가헤르츠라서 clock이 너무 낮은 거 아니냐 하실 텐데, 네, 알고 보면요, 이거 절대 낮은 clock이 아닙니다. 현재 국내 유통 중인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듀얼 채널 구성, 즉 육십사 기가 패키지로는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위로 제품이 없어요. 뭐 물론 이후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용량에 초점이 맞춰진 쪽은 아직까진 그렇게 고clock이 없습니다. 따라서 벤치마크는 제이덱 표준 clock과 비교를 했어요. 아이다 육십사 기준으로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대비 복사 속도에서는 총 육 점 일사 퍼센트 차이가 나타났고요. 지연 시간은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편집자 기준인 어도비 프리미어에서는 약 삼 점 구 퍼센트 성능 향상이 있었고 핸드브레이크 인코딩 시간으로만 봐도 사 점 사육 퍼센트가 단축됐죠. 아, 물론 이 삼 퍼센트 후반에서 사 퍼센트 중반의 성능 향상에 만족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차라리 이럴 거면 램 용량을 삼십이 기가로 낮추고 더 높은 clock으로 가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맞습니다. 게이머 기준으로는 그 말이 팩트예요. 하지만 육십사 기가바이트나 되는 용량을 다 쓰거나 또는 대용량 메모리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요, 애당초 게이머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오공구공만 검색하고 있을걸요? 하지만 작업자들 기준으로는요, clock보다 용량 쪽에 우선순위가 더 높다 보니까 이런 제품의 선호도가 더 강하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게이머들한텐 왜 추천 안 한다고 했을까요? 그것도 한번 보시죠. 보고 계신 건 배틀그라운드의 큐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게임 성능 테스트인데요. 제이덱 사천팔백과는 평균 십일 점 구 프레임 차이가 있긴 해요. 하지만 만약에 clock이 더 높았다면 차이가 더 컸을 겁니다. 오버워치 투에서도 평균 오 점 칠 프레임, 로아에서도 평균 육 점 일 프레임 정도 상승이 목격되긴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칠천이백이나 칠천육백 또는 최근 출시된 팔천 이상의 고clock 삼십이 기가 메모리였다면 게임 성능 측면에선 더 유리했을 겁니다. 자, 심플하게 정리해볼게요. 만약 내가 게임만 한다, 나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까지 컴퓨터로 일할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다, 그러면요 육십사 기가가 아니라 삼십이 기가 그리고 고clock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나는 영상 편집자고 실무에 필요한 시스템 메모리를 보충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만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하면요, 분명 게이머인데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닌데? 나 게임만 할 건데 살 건데? 네 마음대로 하세요. 물론 합법적인 루트로 본인의 게임 서버를 만든다거나, 아, 절대 불법은 안 됩니다. 또는 브이알 게임 하시는 특수 상황이라면 그럼 또 이야기가 살짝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기본적인 추천은 편집자다, 이거예요. 현재 가격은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약 이십육만 팔천 원이었는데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육천 메가헤르츠 기준에서는 가장 저렴했습니다. 따라서 상품성 자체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아, 참 재밌죠. 영상에서 제가 사지 말라고 하면요, 꼭 사시는 분들이 나오고요, 또 사라고 하면 그분들은 안 사요. 아마 이 제품도 분명히 또 나 게임만 하는데 살 건데? 그런 댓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브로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